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어, 대광란제에 맞춰서 흑타마의 복수 테마로 어제 한번 돌려봤는데, 그리고 오늘 탱크 황소 도마뱀이 강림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데 도마뱀은 당연히 못 깨는 거고 사거리가 칠백육십이라서 흑타마가 히트백 돼버려요. 황소는 깰 수 있을 것도 같았는데 압력이 장난이 아니라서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 대광란의 탱크 탱크 역시 사거리가 삼백구십이죠. 앞에 받쳐놓고 때려야 되는데 받쳐놓을 놈들은 또 다 속성이야. 어, 그래서 여러가지 골 때리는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일단 광란부터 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광란에서 개털리는 그런 모습으로 갈 것 같아요. 어, 덱은 지금 노사님이 왜 들어가 있지? 이것저것 해보다가 한 명의 조력자로 깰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해보다가 노사님까지 들어갔는데 아마 별 도움이 안 됐던 걸로. 저는 노사님을 써먹을 수 있는 뭔가를 찾고 있는데 결국 도움이 안 됐고, 일단 광란부터 깨도록 할게요. 광란 깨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하겠지만 흑타마로 깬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헤헤이. 이게 되게 안 되더라고요, 되게. 어쨌든 눈높이를 많이 낮춰서 갑자기 유치원생을 상대하게 된 흑타마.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선 양악되겠죠. 아무리 사거리가 안 되고 뭐가 안 돼도 데미지로 찌 바르지 않을까요? 일단 상대가 절대 밀고 들어오질 못하니까 어, 그럼 오히려 받쳐놓고 때릴 게 없어서 망하나? 성부가 되겠죠. 그렇지, 성부가 되겠죠. 자, 속업 쓸 걸 그랬나? 성체력이 사십만. 열 대 때리면 되니까 속업 안 써도. 고기도 뭐 전혀 죽지 않고요. 고기가 상하질 않아. 신선해 아주 그냥. 이라고 말하는 순간 하나 죽었고, 돈은 돈도 안 주는구나. 약한 만큼. 음, 돈까지 주기를 바라면 안 되죠. 자, 싹 정리되셨고요. 이것도 필요한 애 있나 위에? 그냥 흑타마로만 합시다. 음? 대광란도 아니고 광란인데. 어, 광란의 탱크 고양이 오랜만에 보니까 동글동글 이상하게 생겼네요. 맨날 각진 공우만 보다가 저런 애들 보니까 신선하네. 뭔가 치즈 스틱 같지 않습니까? 신선한? 오케이, 좀 있으면 정부 되겠네요. 잠깐, 근데 왜 아이, 얘는 사거리가 삼백오십이 안, 아, 되는구나. 깜짝이야. 덩 뒤에 밀려있어서 그랬는지 안 맞았는데 방금 전까진? 한 대 때리고 맞고 한 대 때리고 맞고 하면 괜찮나요? 음, 그, 그 틈새를 이용해가지고 한 대 때리긴 하네. 그럼 됐지 뭐. 성체력 사십만 밖에 안 되는데? 아, 방금 대포 쏠걸. 그럼 얘 받쳐놓고 한 대 더 때릴 수 있었는데. 그쵸? 어? 아, 오리 룰루가 나왔으니까 또 받쳐놓고 때릴 수 있겠죠? 성이 안 맞는데 문제는?
야, 정부해야 돼. 쟤 못 때려잡어. 큰일 났네. 밀려버렸어. 다음 흑타마까지 대기해줘야 되나요? 안되겠다. 성부하러 밀자. 조력자가 음, 집사라고나 할까? 흑타마의 집사 나타나가지고 적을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광란 깼는데도 문제가 있네. 사거리가 짧아서요. 맨 처음에는 성 두들겼는데 그냥 막, 아이고 그때 나오자마자 밀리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맞지 않고 계속 성 때릴 수 있었는데, 이 대광란 얘 고무가 나온, 나오는 위치가 아닌가? 어, 지금 또 맞네. 방금 어떻게 두 대 연속으로 때렸지? 어, 미스테리고요. 야, 생각하기를 그만두겠다 나는. 뭐 이론을 세우면 맞는 게 없네. 어쨌든 때리고 있으면 됐지 뭐. 흑타마 이번에 터지지 말고 때리면 끝. 밀고. 좋아요. 끝. 야, 끝. 아, 넬름이가 훌륭하게 앞으로 딱 나와서 혀를 낼름거리면서 삼천오백 남은 건 먹고, 다시 넬름이가 앞으로 나와서 훌륭하게 낼름거리면서 오케이. 아, 깼다. 광란, 대광란 아니고요. 헤헤이, 사거리의 문제점이 너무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다음에 어디야? 역습의 대가리군 아니고요. 광란의 황소. 자, 갑자기 다운그레이드 된, 어, 잘 눈 개슴츠레하게 뜨고 보면은 대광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음, 안 나오나? 토끼. 귀엽고요. 귀 있네? 네, 아니고요. 음, 아무튼 대광란도 몇 번 도전해봤는데 상당히 빡세더라고요. 그래서 저번 영상을 봤어요. 제가 저번에도 흑타마 뽑자마자 와 신난다 그러고 비슷한 짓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흑타마 레벨이 삼십이긴 했는데 지금은 사십오고 그때보다 많이 버티긴 해요. 그때는 흑타마 하나 가지고는 택도 없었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많이 힘들다. 드래곤은 아예 안 되고요. 어, 드래곤 사거리 너무 길어가지고 흑타마가 때리질 못하더라고 아예. 음, 자, 여기도 정부로 가자. 숨겨진 조력자. 음, 이렇게 나와가지고 집사, 흑타마의 미타마의 집사, 못낀 집사, 키다리 아저씨 같은 사람 있잖아요. 조력자들. 싹 밀어서 성부로 갑시다. 뭐 쟤네들이 금방 다 죽을 테고. 안 밀리나? 설마? 설마 안 밀리나? 아예? 뭉치면 밀리겠죠?
응? 생각보다 안 밀리는데? 모히칸들이 다 죽으면서 성을 두들길 수 있는 위치 만들어 놨고 성포 각이다. 더 이상 밀릴 것 같지 않아요. 두 번만에 히트백 좋고요. 대광란이랑 역시 느낌, 다, 느낌 다르네. 대광란은 히트백이 더럽게 안 되더라고. 오케이. 음, 물론 노템으로 다 잡을 수는 있는데 그럼 빡세게 애들 다 꺼내가지고 잡아야 돼가지고 별로 그러고 싶지 않고. 아, 한꺼번에 싹 죽는 거 봐라. 아우 시원하다. 이렇게만 되면은 다 잡죠. 그쵸? 근데 안 죽어서 대광란은 엄청나게 다 합쳐져요. 압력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매즈만 넣고 어떻게 해볼까 했는데 딜이 부족해. 그래서 유치원생 데리고 와! 아시죠? 바로 광란으로. 뭐라도 깨면 되는 거지. 광란제잖아요. 대광란제가 아니라. 음, 말장난 좋았고. 자, 성포하려고 그랬는데 성포까지 밀어붙이질 못하네. 자, 밀어붙이자. 아이고, 저랬는데. 헛손질이네. 쟤 밀고 나서 한 번 더 밀었으면 환-, 환상적으로 밀어붙일 수 있었는데. 성부로 가자, 우리. 편하잖아. 음, 성부로 가려면은 한 번 더 인사해주면 그 다음에 성부 각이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 그리고 나서 전진을 해줘야 되는데 미타마가 뒤에서 놀고 있네. 음, 오케이, 때린다. 성부로 갑시다. 오늘은 삼십 분 하지 말고 십 분 만에 끝내도록 하죠. 좀 아쉬운데 대광란이 아니라 광란이라 가지고 흑타마에 좀 한계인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벽이 미친 듯이 다 백 레벨 찍었거나 뭐 이러면은 압력을 견딜 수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흑타마도 오십 찍고 막 그러면은 대광란의 황소까지는 어떻게 되지 않을까? 음, 아쉬우니까 털리는 모습은 보여드릴게요. 왜 안 되는지. 뭐 딴 거 막 쓰고 그러면 되죠, 물론. 그런데 흑타마만 가지고 안 되는 이유를 좀, 이 집사 하나 꺼낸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고 매즈가 부족한 게 아니라 딜이 부족해요. 아, 대광벽 같은 경우에는 빨려 들어가는 게 문제고. 자, 마지막으로 광란의 도마뱀은 될까요? 사거리 엄청 긴데? 워낙 약하니까 될지도 모르겠네요. 대광란의 도마뱀은 히트백이 돼가지고 때리질 못해. 한 대를, 한 대를 못 때려요. 음. 자, 일단 나방부터 잡고요. 아, 나방이 거 한꺼번에 다 죽겠죠, 그쵸? 아이고, 아까워, 아까워, 내 돈! 음, 내 돈은 아니지만. 뭐 돈 필요 없으니까. 흑타마 혼자서 할 거니까. 흑타마 혼자서 안 되면 안 해! 자, 그런 각오입니다.
얘네도 뭉치니까 세네. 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아니라 뭉치면 같이 죽고 흩어지면 따로 죽는다. 돈이 별로 안 되네요. 두드리가 돈 안 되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다들 두드리 싫어한 거 아니야? 자, 일단 max는 찍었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드래곤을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해결이 될 것이냐. 아이고야, 타이밍 지렸다 아주 그냥. 음, 음? 벽이 버티는데? 벽이 꽤나 오래 버티네. 근데 벽이 버티는 게 문제가 아니라 흑타마가 버텨야지. 흑타마가 저거 받고 히트 백 때리면, 히트 백 돼버리면 아무 의미 없어요. 거기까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얘 때리면은 같이 맞, 같이 맞나? 같이 안 맞네요. 아, 같이 맞은 놈도 있고 같이 안 맞은 놈도 있네. 일단 요 모히카는 필요 없는 것 같고, 어, 히트 백 시킨다. 그럼 요렇게 되면은 받쳐놓고 히트 백 시키면, 네, 나도 히트 백 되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싹 다 죽였고 이제 기어 들어가면서 쟤네 히트 백 시키고 성포가 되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면 내가 히트 백 돼버리느냐, 그게 문제인데 일단 히트 백을 시켰어요. 더, 더 밀, 아이고, 아이고, 쏘리. 잘못 눌렀어요. 더 밀자. 성을 때리면서 히트 백 시켜버리고, 그러면 히트 성포로 끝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어, 광란은 되네요. 음, 역시 유치원생 데려오는 게 좋은 작전이었다. 광란은 되네. 사거리 짧아도. 그쵸? 되잖아. 아, 두드리한테 밀려서 안 되나? 두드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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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금만, 조금만. 밀지 말아봐. 야, 밀지 말아봐, 밀지 말아봐. 할, 내가 할 일이 있어, 좀. 성만 부시고 바로 갈게. 오케이. 어, 할 일 마저 하면 되겠습니다. 설마 죽는 건 아니겠지? 성 체력 십만 남았는데. 음, 자, 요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역시 대광란 말고 광란이나 잡을 걸 그랬네. 아주 마음이 편안하고만 푸근하고 아이고 좋다. 흑타마의 복수. 음, 상대 대장한테 복수 못하고 상대 쫄다고 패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너무 아쉬우니까 대광란한테 도전은 해볼게요. 도전은 안 됩니다. 안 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우선 제일 될 것 같은 대광란의 탱크부터 시작해볼까요?
고무요새 극혐도. 아, 이 판은 옛날부터 싫어요. 아, 이거 탱크가 될 것 같은 탱크가 아니구나. 안 될 것 같은 탱크구나. 사거리가 안 되니까 당연히 안 되겠죠. 그냥 왜 안 되는지 보여드리는 건 다른 건 없고요. 다른 애는 다 잡는데 요 벽 사거리 때문에 맞아 죽어요, 흑타마가. 그 사이에 전진 안 했으면 좋겠는데 한 대 맞고 전진하고 한 대 맞고 전진하고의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 응? 바로 후디령이래가지고 뒤에서 누가 건드리면은 전진을 해버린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뒤에서 계속 쉬고 있으면 참 좋은데 그냥 꼬라박 해버리더라고요, 대광고무한테. 그래서 아, 이거 약속은 했는데 광, 대광제의 흑타마를 쓰겠다고, 이거 안 되네? 망했네? 콘텐츠가 없네? 라고 생각하다가 어쩔 수 없이 유치원생, 유치원생 패는 콘텐츠로. 아이고야, 흑타마 벌써 히트백 신나게 되는 거 보소. 큰일 났죠? 이러면 이제 히트백이 두 번이나 됐기 때문에 더 빨리 터질 거예요. 음, 저 부엉이들이 계속 미친듯이 나와주면 좋은데, 그러면은 지금 받쳐놓고 성부가 되겠죠. 자, 어디 보자. 유일한 방법은 성부인 것 같긴 한데, 그럼 무슨 철벽표 써가지고 전진 못하게 하고 받쳐놓고 때리면 어떻게 되나? 근데 안, 근데 사거리 때문에 어차피 안 돼. 한 대 때리고 이제 전진해가지고 꼬라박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문제죠. 또 전진을 해. 그게 문제예요. 까르빈초가 나오긴 했는데 다행히 다음 흑타마까지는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운영 잘했을 때가 한 대도 안 맞고 맨 처음에 저 다음 흑타마까지 봤는데 결국 안 되더라고요. 되게 오래 걸려, 오래 걸리긴. 자, 깔끔하게 까르빈초에 맞고 죽었네? 어어. 자, 다음 흑타마까지 버티고 뭐 하면은 되게 질질 몇, 어? 바지가락이 자꾸 질질 느릴 순 있긴 한데요. 추하기 때문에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망하는 스토리고, 그 다음에 대광란의 황소. 아, 통솔력이 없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사자갈기 극혐도. 음, 광고 보고 온다고 그랬는데 뭔가 잘못돼가지고 통솔력 모아놓고 까먹어버렸습니다. 음, 감기가 낫지를 않네요. 코맹맹이 소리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는 게 아니지, 나 죄송해야지. 죄송합니다.
<coughs> 자, 요 판의 문제는 사자가 안 죽어. <coughs> 딜이 부족합니다. <coughs> 너무 깔끔하게 안 죽기 때문에 당황스러울 정도죠. 왜 안 나와? 자, 흑타마 나왔고, 자, 쟤네들 깔끔하게 다 잡아줬고, 하나, 둘, 셋, 몇 대를 때려야 되더라? 셋, 넷, 넷에 히트백, 여덟 대를 때려야 된다는 얘긴데, 그 사이에 흑타마가 터지더라고. 그걸 못, 고세를 못 견디고. 좀 견뎌보지. 어, 이제 요 벽이 한 백 레벨 돼가지고 대광벽만큼 세지면은 어떻게 버텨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긴 하는데요. 하여튼 지금 이 스펙으로는 안 됩니다. 음, 여덟 대를 한 여섯 대로 줄여지나 레벨 오십 찍으면은 뭐 그렇게 화끈하게 줄여지지 않겠죠. 자, 모아놨던 고기 다 갈아먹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밀리면서 밀리면서 빼는 건데, 자, 모이는 게 아주 극혐이죠. 열 마리 모인 것 같은데 못 때렸고, 밀린, 밀려서 한 대 맞자마자 반격해서 한 대 때리고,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거거든요. 음, 이론적으로 한 무더기는 죽여야 될 것 같은데, 히트백이 십이니까 한 무더기는 죽여야 되잖아. 어쨌든 그 다음 흑타마가 나와가지고 쌍타마가 쌓이면 이길 것 같은데, 그 다음 흑타마를 못, 버-, 못 기다리더라고요. 터져 그냥. 될 것 같고 될 것 같고 그래서 되게 아쉬워가지고 여러 번 해봤는데 될 듯 될 듯 안 돼요. 고기를 잘 못 뽑아서 그런가? 고기 뽑는 순서 이상해진 거 보소? 아, 안 죽어. 지금쯤 하나, 지금쯤 한 무더기가 죽어주면 참 좋겠는데 또 안 죽었죠? 이게 마-, 앞, 맨 앞에 선 놈들이 항상 맞는 게 아니에요. 밀고 들어오면서 안 맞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하나 죽이긴 했다. 요번에 한 오십 마리가 죽어주면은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오십 마리 안 죽었고 한 열댓 마리 죽었네요. 자, 요렇게 안 맞는, 등 뒤로 들어서 안 맞고 얘가 흑타마가 터져버리는 기염을 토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어, 쿠비란도 넣고 해봤는데 안 돼요. 음, 지금 봤더니 고기를 못 뽑아서 안 되나 보다. 아, 살짝 아쉽긴 하네요. 대강란의 도마뱀 일단 보여드릴게요. 왜 안 되는지, 뭐 왜 안 되는지 아시겠죠? 왜 안 되는지 아실 겁니다. 뭐 딴 이유가 있겠어요? 사거리가 짧으니까 터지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자, 흑타마 나오기 전에 터지겠나? 음, 흑타마를 뽑기는 뽑는데 그 전에 터질 것 같은 예감이 드냐 왜? 어, 흑타마님? 몸값이 많이 비싸시군요? 다행히 나오긴 나왔고요. 아휴, 그냥 그 전에 터지는 줄 알았네. 자, 얘네들 잡으면 또 돈은 가득 차겠죠? 음, 요거 타이밍 안 좋으면 밀려서 터지죠, 그대로. 쿵 할 때. 자, 돈 싹 긁어 모았고, 이제 드래곤한테 맞아 죽을 일만 남아있는 거죠? <clears throat> 어, 지옥의 불기둥이래, 저게. 때리질 못하고 바로 히트백입니다. 두드려 어떻게 잘 받쳐놓으면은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사거리가 절묘하게 아주 기가 막히게 맞아야지만 때릴 수 있고, 아니면 내, 네, 이렇게 되죠. 아예 접근을 못해요. 기가 막히게 맞아야지 이렇게 때리는 건데, 요게 유지가 안 되죠. 히트백이 돼버리잖아. 아예 얘 조금 더 나와야 된다. 그래, 내가 안 맞는 거리에서 쟤만 때릴 수 있는. 아이고, 이번엔 너무 많이 나왔네. 어, 안 돼요. 그래서 결국 이러다 끔살 당한다. 그런 시나리오죠. 통구이가 돼버립니다. 그냥 활활활 구워져가지고 즉석 미타마 비비큐. 응? 까맣게 타버리죠. 옷이 까만색이래가지고 탔는지 구별도 잘 안 가고. 뭐 그렇게 해서 얘네들은 안 된다, 이런 것만 보여드렸고요. 어, 자, 대광란은, 음, 대광란은 삼 일차는 더 어렵거든요. 안 돼요. 그래서 흑타마의 복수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대광고무가 좀 아쉽긴 하네요. 아이고, 이거 구워지는 거 그만 보여드리고요. 어, 끔찍하다. 아, 미안하다. 대광고무가 아쉽긴 한데 혹시 제가 대광고무 여러 번 도전해가지고 깨면은 늦게라도 올려드릴게요. 자, 재밌게 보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